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네, 어제는 어떠셨어요? 쉽지 않았죠? 요즘은 또 연말에 월요일이기 때문에 많이 바쁘셨을 줄 압니다. 마지막 한 달 잘 보내고요. 또 새로운 대망의 새해를 함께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눌 주님의 마음이 도착했는데요. 오늘 나눌 주님의 마음은요, 갈라디아서 6장 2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을 쉬운 성경 버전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서로 다른 사람의 짐을 들어 주십시오. 그것이 그리스도의 법을 이루는 길입니다. 아멘. 네, 이번에는 새번역 버전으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서로 남의 짐을 져 주십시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아멘. 귀한 말씀과 함께 보면 좋은 책이 있어서 나누려고 합니다. 요즘에 가장 핫한 책 중에 하나입니다. 한국 교회 트렌드 2026. 이 한국 교회 트렌드는요, 벌써 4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2023부터 매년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요. 이 책이 매년 그 예상들이 정확해졌기 때문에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이 책을 보고 내년을 준비하고 대비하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그 책 가운데 나와 있는 좋은 내용이 있어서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나눌 글의 제목은요, 그리스도의 법을 완성하는 결정적 한 가지. 지치고 외로운 영혼에게 다가가라. 돌봄의 필요성과 가치는 더 부각되고 있다. 가히 돌봄의 시대라 불릴 만하다. 한국 사회가 돌봄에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한 것은 돌봄이 지닌 치유와 회복의 잠재력을 인식하게 되었기 때문이다. 이번 조사 결과 연령이 낮을수록 돌봄의 전문성, 상호 돌봄, 자기 돌봄에 대한 욕구가 높아지는 경향이 확인됐으며, 이는 향후 돌봄에 대한 기대와 요구가 더 증가할 것임을 예고한다. 따라서 돌봄의 출발점은 단절된 인간관계를 다시 연결하려는 시도, 곧 서로를 돌보려는 공동의 노력에 있다 하겠다. 현 시대 돌봄의 핵심은 상호 돌봄이다. 신앙을 중심으로 자발적으로 형성된 공동체인 교회는 상호 돌봄을 실천하기에 가장 적합한 곳이다. 실제로 교회는 역사적으로 세속사회보다 앞서 돌봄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실천해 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조사 결과는 한국 교회의 돌봄 실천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 이유는 돌봄에 대한 정통적 이해나 인식에만 머문 채 변화하는 사회적 요구에 능동적으로 대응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번 조사 결과를 반영해 교회가 돌봄 공동체로서 그 본래의 역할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다음 세 가지 방향을 중심으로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다. 이번 조사 결과 한국교회의 돌봄은 여전히 신앙적 차원에서 안정되고 접근하기 쉬운 성도들에게 집중하는 경향이 있음을 보여줬다. 반면 신앙 수준이 초기 단계에 있거나 조용한 성도, 남성 성도들은 돌봄의 사각지대에 놓일 가능성이 큰 것으로 나타났다. 따라서 이들을 적극적으로 찾아가는 돌봄이 요청된다. 이러한 인식을 교회 전반에 확산시키기 위해서는 교회 표어나 비전, 슬로건에 돌봄의 포용성과 정서적 민감성을 담을 필요가 있다. 예를 들어 지방 중소도시에 위치한 피교회에서는 담임 목사가 설교 중 언급한 아무도 혼자 울지 않는 교회라는 문구가 성도들의 공감을 얻으며 자발적인 실천을 이끌어내 자연스럽게 교회의 비공식 슬로건으로 자리 잡았다. 담임 목사는 이 같은 정서적 돌봄 메시지를 교회의 표어 설정을 비롯해 설교 주제 구성, 소그룹 인도자 세미나, 임직자 훈련 등에 반영함으로써 교회의 돌봄 역량을 키워갈 수 있다. 더불어 교회 앱, 문자 발송, 온라인 QT, 상담 플랫폼과 같은 디지털 소통 채널을 통해 돌봄 메시지를 정기적으로 전달하는 것도 효과적인 방안이다. 이와 함께 돌봄 교육과 훈련을 받은 돌봄 사역자 양성도 시급하다. 돌봄은 위기 상황에 일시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의 공백을 사전에 감지하고 능동적으로 다가가는 일상의 실천에서 시작된다. 교회 내 돌봄 기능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목회자, 소그룹 인도자, 임직자와 함께 성도들을 돌보는 돌봄 사역자 양성이 요청된다. 돌봄이 필요한 성도는 존재하지만 돌봄 사역자 양성이 어려운 목회 환경에서는 소그룹 인도자나 임직자 훈련 과정에 돌봄 교육을 강화하는 것도 그 대안이 될 수 있다. 이를 통해 더 넓은 범위에서 교회 돌봄 사역의 기반을 마련할 수 있다. 현대인은 타인을 돌보는 일 못지않게 자기 자신을 돌보는 일에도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런 경향은 연령층이 낮을수록 더 두드러진다. 특히 누군가를 돌보는 과정에서 신체적, 정서적으로 쉽게 소진되는 이들에게는 자기 돌봄이 필수적이다.
목회자 대다수가 돌봄을 받고 싶어 한다는 이번 조사 결과가 이 같은 필요를 반영한다. 다른 사람을 잘 돌보기 위해서는 먼저 나 자신을 돌볼 수 있어야 한다는 인식이 높아지고 있지만 한국교회 내에는 이를 충족시킬 수 있는 돌봄 교육이나 프로그램이 여전히 부족한 실정이다. 앞서 언급한 피교회는 이 같은 필요에 응답해 케어링이라는 이름의 돌봄 교육 과정을 마련하고 매년 봄과 가을 두 차례에 걸쳐 운영하고 있다. 이 과정의 목적은 돌봄을 통해 신앙 체질을 강화하고 교회 내 돌봄 문화를 형성하는 데 있다. 참가자들은 돌봄에 대한 신학적, 성경적 원리를 바탕으로 자신을 돌보는 방법과 태도, 타인을 돌보기 위한 공감과 경청의 기술을 배운다. 참가자들은 대부분 자신을 돌보고 싶다는 바람 또는 주변의 누군가를 돕고 싶지만 방법을 몰라서 답답함을 해결하고자 이 과정에 신청했다. 이러한 관심과 수요에 힘입어 현재는 목회자나 소그룹 리더들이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에게 이 과정을 추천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 돌봄에 대한 또 다른 관점은 돌보는 사람을 돌보는 것이다. 공동체가 함께 서로를 돌보는 상호 돌봄의 문화를 지향하고 있지만 현실에서 돌봄의 책임은 여전히 일부에게 집중되어 있고 그 부담은 크다. 가정과 일터, 특히 교육, 의료, 사회복지, 요양시설 등 돌봄 직종에 종사하는 이들, 그리고 교회 안에서 돌봄 사역에 헌신하는 이들은 반복적인 수고와 번아웃을 경험한다. 이들의 부담을 인식해 이들을 향한 관심과 지원을 높이는 것이 필요하다. 특히 교회 안에서 가장 많이 소진되는 대상은 목회자이다. 한국교회는 목회자를 돌보는 체계적이고 적극적인 방안을 마련해야 하며 이를 통해 지속 가능한 돌봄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어야 한다. 또한 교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못하면서 돌봄의 손길로부터 소외된 이들에게 다가가기 위한 방법도 모색해야 한다. 말씀과 기도가 성도들의 신앙생활에 쉼과 회복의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존의 기도실을 단순한 기도의 공간을 넘어 영적으로 탈진하고 인간관계에 지친 이들을 위한 쉼과 회복의 공간으로 전환하는 것도 하나의 방안이 될 수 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보면서 서로 남의 짐을 들어주는 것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것, 완성하는 단계의 마지막 중요한 결정적인 한 가지가 아닌가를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어렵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의 짐을 나누어 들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의 법은 완성되기 어렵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껴보았습니다.
여기서의 그 짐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재정적 어려움, 육체적 어려움, 마음의 어려움, 모든 영역 가운데에서 그것을 서로 돌봐주고 케어해주는 그런 것들이 꼭 필요하다는 것. 우리 주변에 있는 개인이든 단체든 우리가 도와주고 그 짐을 덜어줄 때 그 당사자도 너무 기분이 좋고 감사하겠고요. 또 그 짐을 들어주는 나도 너무나도 기쁜 마음이 들죠. 하지만 가장 기뻐하실 분은 하늘에 계신 우리 예수님이 이제 네가 나의 확실한 제자가 되었구나라는 인증을 해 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라는 공동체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한 번 만나는 건 혼자서 만날 수 있겠지만 이제 계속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께 배운 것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또 하다가 쓰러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힘들어 엎어지기도 합니다. 그럴 때 같이 잡아주고 도와주고 하다 보면 그것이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견본으로 보여주는 그런 모습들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강철부대라는 프로가 있었어요. 그 프로를 보다가 은혜를 받은 적이 있었어요. 마지막 미션이 있었었는데 서로 그 경쟁하는 부대끼리 마지막 미션이 보급품들을 옮기는 미션이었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어려운 단계를 거쳐서 극한의 무게를 가진 보급품을 4명이 나누어서 결승점으로 더 빨리 옮기는 팀이 승리하는 경기였어요. 참 보는데 대단하더라고요. 그것을 들고 끌고 이고 여러 단계를 거쳐서 마지막 단계까지 왔어요. 마지막 단계에서 그 해변을 한참을 걸어서 결승점에 이제 도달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또 힘이 세고 정신력이 강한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대원들이 자기가 할당된 무게를 먼저 다 끌고서 결승점에 갖다가 놓죠. 근데 룰이 너무 멋있어요. 자기 것만 하고 쉬는 게 아니라 팀이 다 들어오는 게 이겨야 되는 거였죠. 이 사람은 온 힘을 다 썼기 때문에 체력이 완전히 바닥이 나 있는 상태였지만 오다가 이제 움직이지 못하는 전우들을 보게 된 거였죠. 그거를 위해서 또 뛰어갑니다. 그 전우를 끌고 그 사람이 지었던 짐을 또 받아서 들어서 어렵게 어렵게 그것을 결승전까지 이끌어가는 모습을 봤어요. 결국은 한 팀이 우승을 했죠. 같이 나누려는 마음, 전우애가 강했던 그 팀이 결국 우승했었던 것 같더라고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장면이 생각났던 게 좀 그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새 번역으로 보면 더 의미가 명확합니다. 여러분은 서로 남의 짐을 져 주십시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꿈이 그리스도의 법을 이 땅에서 성취하는 거 아닙니까? 성취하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서로 남의 짐을 져주라는 것. 우리 주마중 식구들은 잘 져주시잖아요. 잘 압니다. 특히 돌항아리 프로젝트 지금 7차까지 오면서 다 성공했습니다. 우리 주마중 식구들이 열심히 후원해 주셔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들, 절도 인수하고 village도 만들고 많은 일들을 하고 있고요. 케냐의 교회도 세우고요. 인도네시아의 학교도 세우고요. 저는 굉장한 프라이드와 함께 기쁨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들 대단하십니다. <laughs> 그리고 항상 죄송한 마음도 있고요. 그런데 문제가 뭐가 있냐면 점점 더 은혜를 나눌 곳이 더 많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눈을 열게 해주시니까요, 주변에 도와줘야 될 공간들이 너무 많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 해서 기도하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이 돌항아리 프로젝트는 좀 묵직하잖아요. 크게 하나님께서 넓고 깊게 도움을 나누는 프로그램이라면 그것만치는 아니지만 작게나마 우리가 조금 힘을 모아서 잠시 반짝 돕고 치고 또 빠져서 그분들에게는 그게 정말로 하나님의 섭리, 터치로 느낄 수 있고 중요한 위기를 넘길 수 있는 도움이라도 많은 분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다면 너무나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떠세요? <laughs> 여러분의 생각은? 우리 주마중의 식구들이 그 사랑이 지나간 자리는요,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많은 위로들이 임하는 걸 같아서 자꾸만 저는 그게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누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성수동에 갔더니 그런 hot place에 가면은 항상 팝업 스토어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아시죠? 이슈가 있을 때 아주 번개처럼 딱 그 매장을 며칠 동안 열어서 그걸 홍보하고 알리는, 그래서 나눔에도 팝업 스토어식으로 접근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laughs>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눔은 무겁지 않고 큰 목돈 아니고 아주 조그만한 커피 한 잔값 뭐 이렇게 모아서 우리도 사랑을 나누면 너무 좋지 않을까 해서 저는 이 말씀에 기초해서 팝업 짐 나눔 스토어 이걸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laughs> 우리의 조그만한 도움이 필요한 곳들이 접수가 되고 확인해보고 기도해보고 이거는 좀 나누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은 예고 없이 한번 이렇게 팝업으로 툭 나누고 빠지는 그런 나눔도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laughs> 첫 번째가 어디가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계속 마음에 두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이 책을 기획하고 리서치를 주도한 목회 데이터 연구소를 좀 돕고 싶어요. 이 책 정말로 귀합니다. 이것은 그냥 흐름만 보고 우리가 감각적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데이터 조사를 합니다. 이 목회 데이터 연구소가 기독교계의 유일한 연구소입니다. 지용근 대표님을 중심으로 해서 이분이 원래 일반 쪽에서 있다가 은혜 받고 이쪽으로 넘어오셨고, 연구소에 몇 분의 연구원들, 직원들이 있는데요. 쉽지가 않아요. 물론 이 책을 낼 때는 처음서부터 희망친구 기아대책에서 재정적으로 후원해 주셔서 결국 이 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아대책의 헌신이 있었고요. 하지만 이제 목회데이터 연구소는 또 1년 동안을 목사님들에게 좋은 정보를 주기 위한 리서치를 해 나가고 있어요. 조직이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쪽에서 일반처럼 큰 금액의 연구비가 들어와서 이거를 받는 게 아니라 굉장히 저가로 움직이기 때문에 경영이 쉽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팝업 짐 나눔 스토어 이 운동의 첫 번째 프로젝트로 한국교회 트렌드 2026을 기획하고 또 많은 한국교회 목사님들과 교회에게 1년 내내 데이터를 제공해주는 목회 데이터 연구소를 후원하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큰 돈 아니고요. 부담 없이 나눠주신다면 도움은 될 수 있을 겁니다. 굉장히 격려가 될 거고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아래 후원될 수 있는 구좌가 있습니다. 여기는 그 회사 구좌이기 때문에 기부금 영수증은 발행하기가 좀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흘려보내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몇 군데 기도하면서 보고 있는 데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때다 팝업 해라 하면은 그때 한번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참 오늘 그 내용 중에서도 있었지만 우리를 맨날 돌보아 주시는 여러분이 섬기시는 그 교회 목사님들이 가장 또 돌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에게 응원의 한마디도 해주시고 지나갈 때마다 설교에 은혜 받는다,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진심을 담은 그런 이야기 해주신다면 목사님들이 회복돼야 우리가 또 더 좋은 쪽으로 갈 수 있으니까는요. 우리 목사님들을 특별히 우리가 중보하고 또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글이 있어서 나누겠습니다. 돌봄에 대한 또 다른 관점은 돌보는 사람을 돌보는 것이다. 공동체가 함께 서로를 돌보는 상호 돌봄의 문화를 지향하고 있지만 현실에서 돌봄의 책임은 여전히 일부에게 집중되어 있고 그 부담은 크다. 가정과 일터, 특히 교육, 의료, 사회복지, 요양시설 등 돌봄 직종에 종사하는 이들, 그리고 교회 안에서 돌봄 사역에 헌신하는 이들은 반복적인 수고와 번아웃을 경험한다. 이들의 부담을 인식해 이들을 향한 관심과 지원을 높이는 것이 필요하다. 특히 교회 안에서 가장 많이 소진되는 대상은 목회자이다. 한국교회는 목회자를 돌보는 체계적이고 적극적인 방안을 마련해야 하며 이를 통해 지속 가능한 돌봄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어야 한다. 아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로 남의 짐을 들어주면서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여 그 모습이 결국 그리스도의 법이 성취되고 완성되는 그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나 혼자만 사는 세상이 아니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주변에 그 돌봄 사역을 하는 분들은 정작 돌봄을 받을 곳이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먼저 같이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특히 우리 목회자님들 또 목회자 사모님들 격려해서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그림들이 곳곳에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팝업 짐 나눔 스토어 첫 번째가 멋지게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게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Blessing.